자, 지난 시간에 여기 귀 부분 저희가 여기까지 해놓고 좀 정리하고 끝났죠. 자, 이제 안에 여기 구멍 뚫린 이 부분들 연결을 해줄 거라서 지금 여기 귀 부분 보면은 여기까지는 연결해 놨으니까 얘네들도 다 연결해 줍니다. 여기도 브릿지, 여기도 브릿지, 두 칸. 일단 두 칸 브릿지로 해주고, 여기는 좀 약간 완만하게 들어갈 부분이에요. 완만하게 들어갈 부분이라서 일단 프론트를 좀 보고, 요 귀가 여기 거의 얼굴에 이렇게 붙죠. 얼굴에 붙은 상태에서 요 위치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좀 체크하면서 보겠습니다. 얘가 안으로 이렇게 좀 붙어줘야겠죠. 여기 선정리 좀 해주시고, 얘도 똑같이 완만하게. 얘네들은 안으로 들어갈 애들이에요. 여기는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면은 여기 지금 이쪽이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여기 연결이 돼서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입니다. 귓구멍. 그죠? 여기 이렇게 또 안으로 들어가질 거고. 자, 모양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이번에는 여기 이제 구멍을 또 다 메꿔 줄 거예요. 여기 자, light view에서 보면서 이제 요 부분 모양, 여기가 지금 얘는 계단 형식이에요. 여기죠. 이렇게 한 칸이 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 모양 만들어 줄 건데, 지금 현재 요 점이 여기 살짝 위에 있으니까 여기 밑으로 좀 내려주시고, 요 부분 지금 여기 이렇게 맞춰준 거예요. 여기 구멍 뚫려 있으니까 얘도 좀 막아주고, 얘랑 얘랑. 요거부터 좀 하죠. 요거 브릿지 한 다음에 브릿지로 막아주고, 얘네들을 조금 한 번 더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연결을 좀 시켜줘야 되니까. 여기 안쪽으로 여기 하나가 뚫려 있어서 얘 막아줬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 연결하죠. 얘랑 요 부분 먼저네요. 여기랑 여기 요거 두 개 브릿지 해주시고, 브릿지 해주고 여기에 라인 두 개 넣습니다. 두 개.
그리고 여기 weld로 연결하는 것까지. 지금 히스토리 좀 치우고. 네. 여기다. 얘는 여기다. 지금 weld가 적용이 안 돼서 브릿지로 아니, 머지로 줬습니다. 지금 요거 만들어 준 거예요. 귀 안쪽에. 이번에는 이제 여기를 메꿔줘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 라인을 이만큼 빼서, 이만큼 빼고 여기를 좀 넓혀줍니다. 이렇게. 얘도 위치가, 얘는 그냥 이렇게 둘게요. 이렇게 주고, 요거 두 개 브릿지. 이렇게. 여기 좀 올려주고, 살짝. 요거 두 개 만들어 준 거예요. 자, 이번에는 여기 라인 다 선택해서 브릿지 해주고요. 면 닫아주고, 그리고 브릿지가 안 된다. 브릿지가 안 되면은 또 뭐 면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라인에서 사각형 잡아주고요. 여기도 사각형 잡아주고, 여기도 사각형 잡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차피 선정리가 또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요.
이렇게 면을 사각형으로 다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 라인을 연결해 줍니다. 여기 지금 삼각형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좀 연결해서 일단 어차피 라인들이 좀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렇게 사각형이 다 만들어지죠. 요 이제 귀 부분 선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제 사각형 모양을 조금 더 둥글게, 얘네들은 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줘야겠죠. 여기까지는 그래도 그림자가 이제 생기기 때문에 층이 있는 거예요. 층이 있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 안으로 넣어줘야 돼. 얘도 놓고 안으로. 여기서부터는 좀 완만하고 거의 평평하다고 보면 돼요. 얘는 이쪽으로 가져야겠죠. 이쪽. 여기.
여기도 어떻게 보면 좀 들어가기는 해야 되는데 일단 요렇게 이제 그림자가 생기니까, 그죠? 요렇게 이제 그림자가 안으로 파이는 걸로 생기기는 해서 그냥 둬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얘네를 조금 더 올려볼까요? 아니면 얘네들 여기까지. 여기도 이제 굴곡이 생겨야 되니까 여기 있는 게 맞겠네요. 여기에 갖다 놓고 이쪽도 갖다 놓고 안으로 좀 들어가야겠죠? 여긴 좀 더 들어가고 여기 좀 층이 졌으니까 이렇게 이 부분 면이 이렇게 다듬어진 거예요. 자, 이제 여기 아랫부분만 하면 끝나겠네요. 여기 자, 얘네들도 지금 보면은 여기 안에가 움푹 파서 파여 들어가야 돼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두 칸은 얘네들 여기 두 개 있죠. 요 부분 이쪽에 라인은 선택하지 않을 거고요. 여기서부터 여기도 선택할 필요는 없으니까 여기 밑에 부분만 여기까지 지금 요렇게 선택이 된 거예요. 여기까지 얘네들을 Shift 키 눌러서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지금 안쪽에서 보면, 안쪽에서 보면 더 헷갈리겠구나.
이 부분 이렇게 extrude로 안으로 뽑아줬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 밑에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그죠? 요 부분만 좀 연결해 주시고, 여기 지금 보면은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요거 여기 연결해 주고요. 또 살짝 정리해 줍니다. 한 두 줄로 보이게끔 여기서 봤을 때 이렇게. 이쪽이 구멍이 만들어질 거예요. 우리 이제 사람 캐릭터 콧구멍 만들어줬던 것처럼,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면을 메꿔줄 건데, 지금 모양이 여기서 잡아주기가 어려우니까 여기부터 먼저 밑에 면을 막아줄게요. 여기부터. 그래서 자, 여기 사각형 먼저 잡아주고, 사각형 잡아주고, 얘랑 여기, 아니 여기 요 부분 두 개 이렇게 잡아주고요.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 perspective view 여기 체크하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라인 여기 하나 넣어주고, 이 부분 사각형 만들어주면 얘도 브릿지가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것까지 해주면 밑에 면이 연결이 됩니다. 요거 잡아준 거예요. 자, 여기 라인 두 개 요거, 여기 라인 두 개 요거 잡고 안으로 넣어줍니다. Extrude 요렇게 사이즈 좀 줄여주고, 여기서 이제 그 우리 콧구멍 만들었던 느낌처럼 여기를 정리해 줘야 됩니다. 둥글게 좀 잡아줄 거예요. 요 부분에서 여기 이제 둥글게 둥글게 잡아줄 거라, 얘네들도 살짝 올라와야겠죠. 얘는 더 들어가고, 여기는 삼각형으로 좀 메꿔줄게요. 삼각형. 여기는 삼각형으로 메꿔줄 거라서 나중에 하면 되고, 여기가 뭐 요것도, 얘네들도 그냥 다 같이 잡죠. 여기 잡고, 요거 면 두 개 extrude로 넣어준 다음에 얘네들은 스케일로, 요 테두리 스케일로 Shift 키 눌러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해줘야 이제 여기가 두께가 생기는 거예요. 귓구멍의 두께가 요 정도. 그리고 나서 요 점들, 여기 떨어져 있는 점 이렇게 여러분들 weld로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요 라인 잡고 여기 안에 구멍 라인 있죠? 더블 클릭해서 여기 둥글게 다듬어 줬으니까 여기 잡고 Shift 눌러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좀 안으로, 대각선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귓구멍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귀는 이렇게 완성이에요.